잘 오셨어. 그지?
아, 여기가 바로 재회 맛집?
제 맛집이죠. 이거 얼마나 유명한 맛집인데. 헤어진 다음에 다시 우리가 이렇게 붙여주면은 이 남자가 이 여자를 더 많이 사랑하고 막 더 아끼게 되고 더 애틋해져요. 따라다니고 막 뭐해 어디야 막 이렇게 막 구속하고 막 계속 연락 오고.
어,
옛날에는 그렇게만 제발 되게 해주세요 라고 빌었는데 귀찮다고 딴 남자 만나.
띠로리.
이제 꼴 보기 싫대 그게. 안녕하세요. 명쾌 명쾌 명쾌한 명도령입니다.
<laughs> 선생님, 저희 구독자분들께서 재회할 수 있는 방법이 없느냐.
<laughs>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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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특히 또 저희 스트리밍 할 때 보면은 올라오는 사연들이 거의 다 재회 관련해서 간절히 막 바라는 분들이 되게 많으셔서 저희가 조금이나마 좀 도움이 되고자 선생님께 재회 비방법을 좀 여쭤보고 싶은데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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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 오셨어.
잘 오셨어요?
잘 오셨어.
<laughs> 아, 여기가 바로 재회 맛집?
제 신한테 와야지. 제 맛집이죠. 이거 얼마나 유명한 맛집인데. 뭐 인터넷에 재회 비방법 전에 것도 막 완전 성지 영상 돼가지고 계속 지금도 댓글 계속 달리고 막 그래요.
오. 어. 어머나, 어머나, 어머나. 그리고 보통 선생님들께 재회를 여쭈면은 다들 아유, 뭔 재회냐고, 그냥 잊고 다른 사람 만나 이런 분들이 많으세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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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이게 왜 그런 줄 알아?
왜요?
귀찮아서. <laughs> 귀찮아서.
<laughs> 아, 그런 건가?
왜냐면 재회를 바래서 오시는 손님들이 보통 보면은 또 젊은 분들이고, 재회가 이 상담이 또 이렇게 막 쉽지 않아요.
음.
되게 어렵고 다 또 힘들어 하시고, 한 번 볼 때 두 명 거 사주를 또 같이 봐야 되고, 그 다음에 얘기하다 보면 또 재회가 상담이 또 길어져.
아. 음. 음.
재회 상담은 그냥 보통 하다 보면 기본적으로 평균 막 1시간 걸리고 막 이러거든.
아, 에너지가 많이 쓰이는군요.
내가 말도 우리가 말 많이 해야 되고 말하니까.
선생님은 그럼에도 재회를 많이 들어주시고 네, 조언을 해주시는.
음, 음, 음. 그리고 가슴 아픈 또 연애를 또 해봤었었기 때문에, 그러니까 이게 내가 이 사람에 대한 뭔가 이런 애틋하고 막 슬프고 막 이런 감정 같은 게 나도 뭐 공감이 되고 해야지 또 이렇게 막 얘기도 하는데, 그런 부분들이 좀 있는 것 같아.
음, 음. 아, 음, 음,
그 나는 또 그 이상하게, 이상한 게 아니지. 내가 좀 약간 여성적인 약간 이런 기운들이 좀 강하다 보니까 더 그런지 모르겠는데, 그 여자 손님들 오면은 막 헤어져가지고 오잖아.
음.
막 힘들어 하잖아. 나 근데 그게 느껴져가지고 너무 가슴이 아파. 막 도와주고 싶어.
아, 선생님 또 선녀님이 앞서시다 보니까.
그래서 그런가 봐. 큰일이야. <laughs>
<laughs> 그러면은 이제 재회를 원하는 사람들이 가져야 할 마음가짐이 있을까요?
음, 음, 음. 근데 상담하다 보면 제일 좀 문제가요, 너무 급하세요. 그 마음은 물론 이해하는데 이게 사람의 감정이라는 게 한번 내가 이래야지 하고 딱 마음을 먹었어. 그러면 상대방이 마음을 열기가 좀 쉽지가 않잖아. 그 시간을 좀 줘야 되거든. 근데 막 막 빨리빨리 됐으면 좋겠지. 나도 빨리빨리 됐으면 좋겠지. 막 빌어줬는데 하루 만에 뿅 돼가지고 아, 선생님 감사해요 가지고 나도 그러고 싶지.
음,
근데 이제 아무래도 기도를 하면서 기다리는 시간이 있어요.
음,
그래서 그 시간을 조금 힘들어 하시는 분들이 있더라고. 그래서 재회는 시간 싸움이긴 하지만 그래도 그 과정에서 기다리는 약간 그런 고통이 좀 있을 수 있거든.
음,
근데 그런 거는 좀 기다릴 줄 알아야 되고 그 정도 각오는 좀 하고 시작하셔야 돼.
음, 음.
재회 기도 하실 때.
어, 근데 또 선생님, 제가 이제 주위 친구들도 보면은 재회를 하면 거의 결혼하더라고요. 그렇지 않나요?
다 그렇진 않던데요?
아, 그래요?
내 손님 중에서도 재회하게 해달라고 해가지고 재회를 시켜줬는데 바로 이제 애기 생기고 결혼하고 이런 분들도 잘 살고 있는 분들도 있는데, 어떤 분들은 재회하게 해달라고 해가지고 빌어가지고 그 남자를 이제 붙이면은 그 남자가 연락이 와서 재회를 보통 하잖아요.
어. 음, 음, 음.
그러면은 반대로 되거든. 우리가 빌어주고 나면은 처음에는 이 여자가 이 남자 좋다고 막 챙겨주고 맞춰주면서 눈치 보면서 만났었는데, 헤어진 다음에 다시 우리가 이렇게 붙여주면은 이 남자가 이 여자를 더 많이 사랑하고 막 더 아끼게 되고 막 더 이렇게 막 애틋해져요. 반대로 남자가 반대로 이 여자를 막 따라다녀.
귀찮게 하는구나.
귀찮게 하고 따라다니고 막 뭐해 어디야 막 이렇게 막 구속하고 막 계속 연락 오고, 옛날에는 그렇게만 제발 되게 해주세요라고 빌었는데 그렇게 되게 해주면 이제 어떻게 되는 줄 알아?
어.
귀찮다고 딴 남자 만나.
띠로리.
이제 꼴 보기 싫대 그게.
<laughs>
뭐 그런 경우들도 있어요. 근데 잘 만나시는 분도 있는데 이런 경우들도 조금 근데 꽤 있어.
음. 근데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은 나는 진짜 내 전 남친이 나한테 제발 좀 매달렸으면 좋겠네 하고 생각하실 것 같아요.
그치? 그치? 생각은 근데 다 이렇게 해. 처음에는 이렇게 하거든?
음,
근데 막상 또 그 입장 되잖아.
음, 음.
그러면 또 그게 귀찮대.
<laughs> 참 극한 직업.
음. <laughs> 그러니까 사람들이 되게 진짜 되게 다양해요.
<laughs>
재밌어. 음, 음,
우리 또 마음을 앓고 있는 재회를 원하는 이들에게 팁을 주십시오.
음, 음. 그래서 내가 이거 팁을 주려고 내가 몇 날 며칠을 선녀님을 내가 기도하면서 계속 쫄라가면서 선녀님 재회 비방법 하나만 주시면 안 돼요? 하나만 알려주세요. 막 내가 계속 쫄랐거든요.
음.
그래가지고 겨우겨우 어제 하나 딱 받았어. 근데 그 전에 내가 그 재회 영상에서 재회 비방법들 내가 2개 정도 소개를 시켜드린 게 있는데, 근데 그게 다 보면 효과 되게 좋았고, 그러고 나서 연락 왔다고 감사하다고 이런 게 되게 많거든요. 근데 이제 그거에 어떻게 보면은 3탄인데, 여기 지금 착한 무당들에는 제가 이제 처음으로 올려드리는 재회 비방법이죠.
음. 그쵸, 그쵸.
짜잔.
<laughs> 개봉박.
<laughs> 개봉박두 이거 보고서 많이 이제 재회 때문에 힘든 분들이 많은 효과 보시고 재회 정말 잘 되셔가지고 저한테 좀 맛있는 것 좀 많이 좀 사다 주셨으면 좋겠다.
아니, 이제 곧 또 옆구리가 시릴 계절이란 말이에요. 가을이. 네, 다들 따뜻했으면 좋겠네요.
내가 나중에 여기다 주소 띄울 거야. 잘 된 사람들 나한테 선물 보내. 알았어?
어, 맞아. 맞아, 맞아.
<laughs> 근데 일단은 내가 재회 비방법을 항상 손님들한테 알려드릴 때 항상 제일 중요하게 생각하는 게 뭐냐면, 정말 쉽고 간단하면서 어렵지 않고 무섭지 않으면서 돈이 많이 들어가지 않고 정말 저렴하면서 쿠땡이에서 구할 수 있어야 돼.
어,
<laughs> 로켓 배송이 가능해야 돼.
어, 어.
그래서 지금 그런 거 위주로 조금 소개를 시켜드리거든요.
어,
그래서 이번에 비방법의 준비물은 뭐가 필요하냐면은 남자, 여자, 흰색 고무신 한 켤레씩 총 두 켤레가 필요한 거야.
오.
남자 거 흰색 고무신 한 켤레, 여자 거 흰색 고무신 한 켤레.
어, 너무 쉬워요.
쉽죠? 끝이야. 여기에서 이제 어떻게 하냐면은 남자 거 고무신에 남자 거 음력 생년월일 이름을 적고, 여자 거 고무신에 여자 거 생년월일 이름 적고, 그 다음에 우리 출입문 있잖아요. 집에 출입문 없는 사람 없죠? <laughs> 뭐 밧줄 타고 들어오거나 이런 사람 없지? 그래서 현관문에다가 밖에서 안으로 들어오는 방향으로 가지런히 이쁘게 놔야 돼요.
밖에서 안을 향하게.
밖에서 안을 향하게.
네네.
근데 여기서 이거 잘못해가지고 또 만약에 거꾸로 놓잖아. 그럼 인연이 들어오라고 하는 건데 나가버리니까 이거 잘하셔야 돼.
어, 이거 완전, 네.
이거 앞뒤, 뭐 신발 앞뒤 모르는 사람 없죠?
오. 선생님 그거죠? 앞코가 집 안을 향하게.
그치. 그러니까 발가락 쪽이 집 안쪽을 향하게,
어. 어, 그리고 발 뒤꿈치 쪽은 현관문 밖을 향하게.
바깥쪽을 향하게, 현관문 쪽으로 향하게.
어, 네네네.
근데 여기에서 특별히 주의해야 할 점이 있어요.
뭐죠?
예로부터 좋은 인연이 현관으로 들어온다고 하거든.
음,
그래서 항상 현관이 청결하고 깨끗해야 돼. 그러니까 쉽게 얘기해서 청소 좀 해.
음.
그러니까 청소 좀 해. 깨끗하게 딱 청소를 하고 정말 이제 가지런하게 이쁘게 잘 놓으세요.
음.
그렇게 하시면 돼. 근데 또 이런 분들이 있을 수 있어. 엄마랑 같이 사는데 <laughs> 엄마가 이게 뭐냐고 막 등짝 스매싱을 날려. 이러면은 안 되니까 이제 그 신발장 안에 잘 놓으셔도 돼요.
오.
신발장 안에 잘 보관해놔도 돼. 근데 그거 갖다가도 엄마가 뭐라고 한다. 그러면 이제 어쩔 수 없는 거야. <laughs> 그러면은 나한테 전화해. 내가 다른 거 알려줄게. 그렇게 하시고, 그 다음에 이런 것도 물어보시는 분 분명히 있어. 생년월일은 양력으로 적어요, 음력으로 적어요? 그 네이버에다가 음력, 양력, 생일 변환하면 나와요. 그러니까 음력으로 생일 바꿔가지고 하시면 되고, 그 다음에 또 이런 질문이 있을 수 있지.
음.
신발에 바닥에 적어요, 안에다가 적어요, 옆에다가 적어요? 아무거나 적어도 상관없어요. 근데 그렇게만 하시면 돼.
음. 사이즈는 상관없나요?
사이즈는 상관없는데, 물론 남자분이 보실 수도 있고 영상 여자분이 보실 수도 있는데, 상대방 사이즈를 내가 안다 하면은 그렇게 하면 되고, 아니면은 뭐 기본적으로 보통 남자 황금 사이즈가 260이고 여자 황금 사이즈가 240이잖아요. 근데 요 정도 사가지고 그냥 놓으시면 될 것 같아요.
음. 음.
근데 뭐 그냥 260, 240 사서 놓으면 되지, 뭐 우리가 뭐 흰색 고무신 사가지고 신고 다니는 일이 없잖아요.
<laughs>
그러니까 내가 안 신어도 되니까 그렇게 그냥 보관하시면 될 것 같아요. 너무 좋죠?
아주 이제 제가 검색해봤는데 쿠팡에서 팔아요.
팔아.
팔아요, 팔아요.
쿠팡에 다 팔아.
어.
진짜 뭐 땡크 빼고 다 팔아.
음.
굉장히 쉬워.
선생님 너무 쉬운데요? 오, 오, 오.
그래서 그냥 로켓 배송 집에서 누워가지고 편하게 시킨 다음에 그냥 이름 적어가지고 이쁘게 잘 놓고 그냥 현관 청소만 좀 하고 그리고 이쁘게 놓으면 돼요.
오. 이 영상도 성지 순례를 <laughs> 사람들이 많이 왔으면 좋겠네요.
이게 성지 영상 될 거야.
어, 어.
걱정하지 말고 여러분들 일단은 아 이거 보고서 막 할까 말까 고민할 시간에 그냥 일단 해봐. 이거 뭐 솔직히 뭐 얼마 해?
음, 음.
몇천 원밖에 안 하잖아. 그냥 해봐.
선생님 너무 좋은 비방법 알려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네, 이거 보고서 전국의 재회를 꿈꾸시는 수많은 그 재회 꿈나무들이 좋은 효과 보셔가지고 정말 잘 되셨으면 좋겠어요. 이거 나한테 이거 이득 되는 거 없어. 내가 진짜 여러분들 잘 되라고 서비스로 진짜 이게 막 푸는 거야.
그래. 어. 이거 선생님 이거 영업 비밀인데.
영업 비밀이지. 근데 이거 너무 잘 돼도 나도 좀 곤란해. <laughs> 손님 떨어져.
여러분 꼭 효과를 보신다면 명도령 선생님께 맛있는 거라도 좀 보내주세요.
그래, 맛있는 거 좀 커피도 좀 보내고 그래, 뭐 케이크도 보내고 그래요.
어.
이렇게 해가지고 여러분들 재회 정말 잘 되시고 이쁜 사랑 많이 많이 하셨으면 좋겠어.
네, 선생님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좋아요, 댓글, 구독 사랑합니다.
Okay, I'm rolling, I'm riding, I'm flexing while driving. Okay. Okay, I'm rolling, I'm riding, I'm flexing while driving. Okay.